차를 박았거나 기스를 냈거나 이러는데 아, 그냥 갈까? 하다가도 내가 널 찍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 이거를 확인하게 되면은 사람 마음이 또 그렇잖아요. 아무래도 명함이라도 꽂게 되고 연락을 준다는 거죠. Dbase X 시큐리티 LED는 이런 부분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이 LED를 꽂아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파워 부분에 꽂을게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10개의 LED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왜 웬만한 차들은 막 3개, 1개, 5개 막 이런 식으로 별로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Dbase X는 차 외부에서 보여지는 블랙박스의 보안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장장 10개씩이나 LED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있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LED가 좌우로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널 찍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생각나시는 거 없어요? 저는 전격 제트작전 키트가 생각이 나는데요.
나이트라이더. 위험한 세계에 홀로 나타난 의문의 사나이. 그러나 존재하지 않는 사나이.
아무튼 이 10개의 LED가 부드럽게 스크롤을 하면서 보여주다가 주차 중에 앞에 누가 쓱 지나갔다. 그러면 자, 보세요. 빠바바. 거기 앞에 조심하세요. 차량 주차되어 있고 지금 녹화 중입니다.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이걸 말로 하지 않고 LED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블랙박스의 목적이 주차된 차량에 누군가 건드리고 가거나 하는 것을 기록으로 남긴다는 거, 이게 주 목적이긴 하지만 이렇게 블랙박스가 날 찍고 있구나, 저 차 되게 건드리지 말아야겠다, 조심해야겠다, 이런 경고를 내서 사전에 예방하는 것도 기록하는 것만큼 중요하겠죠?